윤석열 전 대통령의 취임 전부터 제기되던 부인 김건희 씨를 둘러싼 의혹의 실체가 차차 드러나고 있습니다. 법조팀은 현재의 수사 상황을 정리합니다. 특검은 김건희 씨를 다시 불러 조사하겠다는 방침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검은 서울 남북우치소에 수감 중인 김건희 씨에게 출석 통보를 내렸고 김 씨 측은 내일 출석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특검은 의혹의 정점으로 꼽히는 김건희 씨를 여러 차례 소환해 조사하겠다는 계획인데요. 다만 김 씨 측은 내일 이후의 소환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기소 전까지 최장 이십일 일에 구속 수사가 가능해지면서 수사에 동력이 붙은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우선 영장에 기재된 세 가지 의혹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명태균 씨의 공천 관련 의혹, 권진 법사 전선배 씨를 통한 통행 청탁 혐의로 요약됩니다. 이 혐의들에 대해 증거와 진술이 상당 부분 축적된 상태여서 이들 혐의로 김 여사를 재판에 넘기기 전에 다른 의혹들에 대한 보강 수사도 이루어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또한 특검은 오늘 관저에 전 특혜 의혹 관련 업체와 감사원을 압수수색했고 통행 의혹, 당원 가입 의혹과 관련해서 국민의힘 당사 압수수색에도 나선 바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수사는 또 어떤 내용이 나올지 주목됩니다. 오늘 처음으로 관제 수사에 들어간 대통령실 관저 관련 특혜 의혹도 핵심 이슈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이른바 집사게이트의 핵심으로 지목되고 있는 김혜성 씨의 신병 확보로 이틀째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또 통행 의혹의 핵심 인물인 권진 법사 전선배 씨에 대한 조사는 다음 주 월요일에 예정돼 있습니다. 뜻밖의 유력한 통행 의혹 세계본부장으로 지목받는 인물이 김건희 씨에게 청탁했다고 알려진 그라프 다이아 목걸이와 샤넬 가방 등 실물 추적도 진행 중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전 씨는 물품의 행방을 밝히지 않고 잃어버렸다는 진술에만 일관해왔지만 특검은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해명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윤 전 본부장에 대한 위선 의혹으로 거론되는 한화자 통일급 총재에 대한 출석 조사는 어떻게 진행될지 주목됩니다. 또한 바세로는 콘스탄틴 시계의 행방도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시계를 대신 구입해 주었다는 사무실은 오늘 엘미 씨의 시계값 삼천오백만 원 중 오백만 원만 김 씨에게 받았고 나머지 금액은 김 씨 인초로 넘겨받기로 했다고 새롭게 진술해 이 부분도 특검이 들여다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김 씨의 국정 관련 의혹의 근거를 밝히는 것도 특검의 과제인데요. 서희건설 측의 자수서를 통해 박성훈 국무총리 비서실장 인사청탁 의혹은 국제적으로 드러났지만 아직 드러나지 않은 부분들이 남아 있습니다. 또 명태균 씨는 최근 인터뷰에서 김 씨가 대선 캠프를 이끌었다고 주장하며 윤 전 대통령과의 인사권 및 공천권을 서로 나누기로 합의했다고 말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